제일 장 찬양신학이란 무엇인가? 찬양은 피조물인 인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 영광과 존귀를 표현하는 지극히 당연한 행위이며, 성경은 이에 대한 이유를 명확히 밝히고 있다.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들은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이며, 이런 예배자는 어떠한 상황과 현실에서도 자신이 드리는 예배의 모습에 변함이 없어야 한다. 따라서 찬양신학이란 성도들의 삶의 신앙 현장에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과 새 노래의 주체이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예배하고 찬양하도록 가르치는 것을 찬양신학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아쉽게도 현대교회의 예배 모습은 세속적 음악 장르인 CCM 음악과 화려한 조명, 대규모 음향기구를 설치하여 극장식 공연처럼 이벤트화 되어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물론 씨씨엠과 복음성가가 대중에게 가깝게 다가갈 수 있으며 누구나 쉽게 부를 수 있다는 면에서는 장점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필자도 위와 같은 전문적인 음악 활동을 하면서 오랜 시간 기도하고 고민했던 것은 현대 찬양인 씨씨엠과 복음성가라는 찬양곡이 진정한 회개와 신앙 고백으로 예배 안에서 찬양되고 있는가? 라는 점이었다. 만약 씨씨엠과 복음성가가 성경적 찬양의 의미를 왜곡하여 음악적으로 화려한 연주에 맞추어 노래만 부르고 있는 것이라면, 누군가는 씨씨엠과 복음성가의 위험성에 대하여 올바르게 성경적 찬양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 이러한 맥락에서 찬양신학은 성경적인 찬양의 본질과 의미를 이해하고 올바른 찬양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함께 성경을 통해 공유하는 것이라 하겠다. 더불어 찬양신학의 목표는 성경을 통하여 나 자신과 공동체가 삼위일체 하나님께 어떻게 올바로 찬양할 수 있는가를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연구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고 있다. 이처럼 찬양은 예배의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면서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반드시 올바른 신학적 배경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